근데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이, 이 자율주행 기술의 강점은 경제성이죠. 웨이모는 규모의 경제 효과를 냈는데 매우 제약적이고 사실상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시당국과 주당국의 주정부의 허가가 떨어지면 바로 전체적으로 로보택시를 전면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일론 머스크가 자꾸 정치로 나가려고 하는 거죠. 대단히 빠른 속도로 로보택시를 미국 전역에서 확대할 거고 유럽으로 확대할 거고 아시아로 확대할 거고 중국으로 확대할 거고 한국에서 그런 여론이 끌어올릴 겁니다. 아, 한국 사회도 로보택시 도입해야 된다.
최근에 얼마 전에 론칭한 그 테슬라 로보택시.
네.
지금 론칭하고 시간이 좀 지났는데 어떻게 지금 현 주소 어느 정도 좀 평가 가능할까요?
네. 지금 이제 로보택시가 이제 칠월 둘째 주 주말에 이제 확장이 됐죠. 텍사스 오스틴에서 이제 시작을 했고요.
네네.
처음엔 대단히 제한된 작은 지역에서 어, 시작을 했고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 지역 외로는 안 가는 거죠.
음.
어, 열 대에서 시작했지만 어, 빠르게 육십 대로까지, 삼십 대, 육십 대로까지 증가를 했고, 지난 주말에 아마 더 증가해서 지금 백여 대가 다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많이 증가를 했고요. 그래서 초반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논쟁을 하면서 어, 웨이모가 낫냐, 테슬라가 낫냐. 여러분, 이런 논쟁은 별로 중요한 논쟁이 아닙니다.
음.
그냥 윈도우가 낫냐, 어, 예를 들면 애플이 낫냐, 저기 뭐야, 맥, 맥, 맥북이 낫냐, 윈도우 노트북이 낫냐, 이런 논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네.
근데 양쪽 다 공존하잖아요.
네네.
그리고 물론 전문가들은 좀 시각이 다르실 수 있어요. 레이더가 중요하고 라이다가 없으면 어떻게 가능하냐. 레이더하고 라이다는 흔히 말해서 음파나, 음파나 빛으로 앞차와의 거리라든지 주변을 측정하는 기술입니다.
네네. 네네.
이러한 측정 기술이 정확해야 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이 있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런 거 필요 없다. 뭐 인간은, 어, 인간이 운전할 때 측정하면서 하냐.
네네.
어, 인간도 눈으로 보면서 운전하는 것처럼 에이아이라는 것은 인간을 모방하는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
네네.
인간처럼 그리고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다.
음.
그렇기 때문에 계속 실수를 고쳐나가면 인간보다 더욱더 열 배, 처음에는 열 배, 그 다음에 백 배, 그 다음에 천 배 안전할 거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테슬라의 방법이 어, 어, 이 기술적으로 맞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레이더, 라이다를 써가지고도 기술적으로 틀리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네네.
경쟁하시면 돼요. 그리고 시장 점유율을 어느 정도 서-, 서로, 어, 나눠 가질 겁니다.
음.
근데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이, 이 자율주행 기술의 강점은 경제성이죠.
음.
경제성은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자본주의 발전에 있어서의 기-, 기계가 갖고 왔던, 기술이 가져왔던 경제성은 규모의 경제 효과입니다.
음.
즉 특정한 인풋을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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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늘어나는 아웃풋의 비중이 점점 점점 증가한다라는 거예요.
네.
근데 물론 어느 정도 가면 보통 이제 한계 생산성 체감의 법칙 뭐 여기까지 갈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규모의 법칙에서 중요한 것은 한계 생산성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특정 노동력이나 자본력의 특정 요소만을 갖다가 증가시켰을 때 생산성이 어떻게 달라진다는 거고, 규모의 경제는 토탈 전체 인풋을 증가시켰을 때 전체 아웃풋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음. 네네.
쉽게 여러분 얘기 생각하시면 물건을 많이 팔수록 생산 비용은 줄어듭니다.
음.
그것을 평균 비용이 내려가는 건데요. 네. 그러니까 자동차를 백만 대 만드는 것보다 천만 대 만들면 거기에 부품도 더 많이 들어가니까 네. 저기 공급자한테 받을 때 훨씬 더 저렴하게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네.
이렇게 되면서 훨씬 더 저렴하게 평균 한 대당 비용이 떨어지게 돼 있는 거거든요.
네네.
그리고 기술 혁신을 통해서도 떨어지게 되는 거고요.
네네네네.
이게 경제성 효과고 이것이 규모의 경제 효과라고 한다면 에이아이 부분에서 규모의 경제 효과를 낼 수 있느냐 없느냐.
네네. 음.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한데 웨이모는 규모의 경제 효과를 내는데 매우 제약적이고 음. 사실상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음.
왜냐하면 갑자기 백 대 하다가 어, 우리 천 대로 늘릴까, 만 대로 늘릴까, 십만 대로 늘릴까, 백만 대로 늘릴까?
음.
그때마다 고가의 레이더하고 라이다 장비가 들어가야 돼. 물론 레이더 라이다에도 규모의 경제가 효-, 효과가 있어서 점점 천, 백 대에다가 레이더 라이다 썼을 때하고 천 대에 썼을 때, 만 대에다 썼을 때, 십만 대 썼을 때 대량 주문이 하다 보니까 레이더 라이다 가격도 내려갈 거고 기술이 혁신되면서도 가격이 내려갈 거예요.
음. 네. 음. 네.
하지만 레이더 라이다가 없는 것보다 쫓아가기 어렵죠.
네네.
센서가 사십 몇 개 들어가는 거고 여기는 센서가 뭐 여덟 개, 아홉 개 들어가는 거니까 훨씬 더 카메라도 숫자도 엄-, 엄청나게 다르고요.
음. 네네네네.
그러니까 즉 일반 우리가 쓰는 차가 소프트웨어만 업데이트하면 로보택시가 될 수 있다는 게 테슬라거든요.
네네.
그럼 일반 우리가 쓰고 있는 모든 차량을 생산만 하면 다 로보택시로 전환될 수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그럼 언제든지 로보택시가 허가만 떨어진다라면, 정부의 허가가 떨어진다고 시당국과 주당국의 주정부의 허가가 떨어지면 바로 전체적으로 로보택시를 전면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런 부분에서 규모의 경제 스케일하는, 스케일이라고 하죠. 이 스케일 법칙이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예요.
네.
이것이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갖고 있는 강력한 경제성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런 부분에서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현재의 문제점은 제도적인 문제점밖에 없습니다. 기술적인 문제점이 아니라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 테슬라가 이제 에프에스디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에프에스디 십일까지는 end-to-end 에이아이가 아니었어요. 이게 뭔 말이냐면 한쪽에는 에이아이를 썼었습니다. 그러니까 에프에스디 버전, 어, 십일까지는요.
네네.
자, 버전 십일까지 뭐냐면 sensing 쪽에서 카메라가 찍어내는 것을 측정하는 데 에이아이 기술이 쓰여요. 근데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앞차와의 거리가, 어, 삼십 센티미터다, 아니, 삼 미터다, 뭐 또는 뭐 빨간불이다, 파란불이다. 이거를 이제 에이아이가 알아내요. 그러니까 이 카메라를 통해서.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빨간불은 차 멈춰야지, 파란불이면 달려야지. 이 규칙을 룰, 영어로 룰, 규칙을 인간이 다 입력했어요, 지금까지.
음.
되게 빠른 속도로 입력할 수 있죠.
네네네.
그래서 테슬라는 어느 정도 입력했냐면, 어, C 플러스 플러스라는 어, 프로그래밍 언어로 육십만 줄을 집어했습니다.
음.
근데 테슬라가 이걸 다 삭제해요.
네.
그냥 데이터를 집어해주고 에이아이 보러 규칙을 네가 만들어.
음. 음.
그러면 데이터는 엄청 많이 필요하고 시간은 더 오래 걸립니다만 한 번 만들기 시작하면은 인간이 생각하지 못했던 모든 경우의 규칙까지 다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생각해 보세요. 원래 이 규칙은, 어, 인간의 눈은 두 개다. 평균적으로. 어, 정상적으로는 보통 아프지 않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코는 하나다, 입은 하나다라고 우리가 입력하면 저희가 십 초 만에 끝내잖아요.
네.
근데 이거 규칙을 알아내려면요, 뭐 컴퓨팅 파워에 따라 다르겠지만 수백만 장의 이미지 사진을, 인간 이미지 사진을 얘가 분석한 다음에 음. 아하, 인간의 눈은 두 개구나, 코는 하나구나, 입은 하나, 이런 규칙을 뽑아내는 거거든요.
음, 네네네.
수백만 장의 데이터를 봐야 됩니다.
네.
훨씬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음,
테슬라가 했던 거는 지금까지는 컴퓨팅 파워가 안 돼서 이거를 다 규칙을 입력을 해줬던 거예요. 근데 버전 십이로 가면서부터는 end to end, 즉 이 규칙도 에이아이가 만들기, 기계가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러려면 주행 데이터를 엄청나게 여졌고 이걸 연산하기 위한 컴퓨팅 파워를 엄청나게 받쳐줘야 되겠죠. 도조 슈퍼컴퓨터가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주행 데이터를 전 세계에서 모은, 모은 주행 데이터를 입력하기 시작하면서 에이아이가, 기계가 규칙을 알아내기 시작하는, 아, 파란불에는 뭐 가는 거고 빨간불에 멈추는 거고 앞차의 거리는 이렇게 유지해야 되는 거구나.
네네. 네네.
규칙을 자기가 만들어낸 거예요.
네네.
어, 그리고 갑자기 어, 저기 이삿짐 센터가 갑자기 서 있네 앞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또는 앰뷸런스가 오고 있네 어떻게 해야 되지?
네네.
그 규칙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보, 보고 배우는 겁니다.
네.
인간이 어떻게 했는지를 보고 배우는 거예요.
네네.
처음엔 느리지만요. 이걸 배운다면은 모든 차량이 적용될 수 있죠.
네네.
정말 빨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데이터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컴퓨팅 파워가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이것이 지금 end to end 에어를 가진 것이 버전 십이, 에프에스디 버전 십이부터 대단히 에프에스디 기술이 좋아졌고 버전 십삼으로 하면서 더 좋아지고 있는 거고 버전 이제 십사로 가면 더 좋아지겠죠. 대단히 이 성능 기술적인 부분은 저는 이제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엑스에이아이에서 그록이 만들어졌던 것, 지금 메타가 하고 있는 방법처럼 컴퓨팅 파워와 데이터만 주고 인재만 예, 입력해주면 이 문제를 돈이 해결해 줍니다. 기술을 돈이 해결해 준다라는 거예요. 문제를 돈이 해결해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술 문제는 저는 없다고 봐요. 문제는 제도인 거죠. 왜요? 그러니까 즉 테슬라가 경쟁하는, 로보택시가 경쟁하는 것은 우버가, 저기 웨이모가 아니라 여러분 우버예요. 음. 여러분 우버는 미국에서 택시업입니다. 네. 택시 산업이 우버업으로 거의 대체가 됐거든요.
네네.
자, 그러면 우버가, 인간이 운전하는 우버가 사라지는 것, 어, 거기 있는 정치인들도 탐탁하지 않죠. 우선 일자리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분들도 유권자인데.
그죠.
이거 허락의 문제예요. 한국도 여러분 타다금지법을 기억하시면 돼요.
네네네.
한국의 서울에, 경기도에, 뭐 경상도에, 전라도에, 뭐 제주도에 우, 저기 테슬라 로보택시 허가해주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아무런 대책 없이.
그죠.
택시 운전사들이 일자리를 어떻게 보존할 것인가에 대한 사회적 합의와 제도가 없으면 로보택시를 한국에 도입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론 머스크가 자꾸 정치로 나가려고 하는 거죠. 민주당을 지지했다가 공화당 갔다가 공화당 가서 막, 막 좀 뭐 행정부의 수반까지 했다가 때려치고 이제는 제삼 정당 만들겠다고 하는 것은 테슬라의 비즈니스 모델은 제도하고 관련이 된 거예요.
네네. 음.
기술의 문제는 해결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충돌을 해서 앞으로도 계속 충돌할 겁니다. 음. 휴머노이드 로봇 좋죠. 인류가 위험하게 돼서 이제 공장에서 사망사고가 없어진다? 얼마나 좋은 겁니까? 지금도 사망사고가 한국 사회에 있잖아요. 네. 잘못된 거고 고쳐야 되죠. 계속해서 여러분도 아시는 몇 개의 뉴스를 찾아보시면 계속해서 노동자들의 사망사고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조금 노동자의 사망사고가 없다? 얼마나 좋은 사회예요? 휴머노이드가 다 해주고 위험한 일 다 해주고.
네네.
간병인들 함부로 쓰는 것도 요즘 다 돈이죠. 국가가 일부 좀 보존을 해주지만 이십사 시간 간병인이 집에 있다?
네네네. 네.
얼마나 좋겠습니까?
음, 네.
저도 한, 한 명 데리고 싶, 데리고 오고 싶어요. 어, 설거지 시키고 청소시키고 고양이 화장실 좀 치우고 얼마나 좋습니까?
네네.
근데 거기에 관련된 일자리 얼마나 줄겠습니까, 여러분?
네.
여기는 사회적 합의가 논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테슬라 옵티머스 시장이 커지기 위해서도 제도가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가 성장하는 것을 가로막고 있는 것은 제도입니다. 제도를 어, 부러뜨리지 않거나 조정하지 않으면 테슬라는 성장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이것이 테슬라가 갖고 있는 한계점이고 또한 장점이죠. 즉 제도가 풀리면 무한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도가 막으면 그냥 성장은 스톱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특성을 이제 테슬라, 자동차는 문제 없었어요. 자동차 만들면 팔면 돼요. 그러니까 자동차 시장에서는 몸이 가벼웠어요.
네.
팔란티어 여러분 몸이 가볍습니다. 메타 몸이 가벼워요.
음,
그냥 정부가 지키는 데이터 규정법, 개인정보보호법 지켜주면서 사업하면 되는데 자꾸 메타가 개인정보법 위반하니까 혼나는 거고 어, 벌금 맞는 거잖아요.
음, 네네네.
조사 받는 거고 규칙만 잘 지키면 되는데 규칙을 잘 안 지킨 거예요.
음, 네네네네. 네네.
그런데 테슬라는 이제는 규칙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음,
이것이 테슬라가 갖고 있는 무게감이라는 겁니다.
음.
이런 부분을 이해하시면 되죠. 근데 그 무게감이 가벼워지면 가벼워질수록 테슬라의 성장성이라는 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측면에서 보니까 최근에 어, 머스크의 일론 머스크의 행보, 그다음에 예, 지금 테슬라의 현재 상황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앞으로 보시기에 전망은 좀 어떠세요?
행동을 이해할 수 있죠. 네. 네. 그 저는 이제 여러 가지의 부정적인 변수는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도를 다 바꾸는 거죠.
음,
또 제도를 바꾼다는 건 정치적인 어떤 변화와 정치적인 조건들, 유권자들의 마음 너무나도 달라지는 거죠.
네, 네, 네,
이천십팔 년인가요? 이천십칠 년인가 앙겔라 메르켈 당시 독일 총리가 그런 말을 했어요. 자율주행은 더 빨리 올 수 있다.
음, 네,
기술이 떨어져도. 휴먼, 인간 운전을 금지시키면 된다.
음,
그걸 하는 순간 나는 총리에서 물러나야 된다. 유권자들이 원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운전을 좋아하는 유권자들이 더 많다.
아,
하지만 언젠간 자동차 사고가 없는 사회를 더 꿈꾸는 운전자, 유권자들이 더 많아질 거다.
음, 네,
그때 정치인들은 인간 운전을 금지할 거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테슬라가 성장하려면 저는 뭐 샌프란시스코라든지 뭐 어 이러한 뭐 엘에이라든지 애리조나의 뭐 피닉스라든지 이런 쪽으로 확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어 지금 이미 시작한 애틀란타에서, 아 애틀란타가 아니라 오스틴에서, 텍사스 오스틴에서 폭발적으로 범위를 넓혀가는 겁니다.
음,
범위를 넓혀가서 오스틴 시민들이 좋아해야 돼요.
음.
처음에는 두렵고 무섭다가도 어, 안전하네?
네.
그리고 저렴하네? 그리고 사람이 이제 더 이상 다치질 않네? 어, 저 휴먼 드라이버가 더 문제네?
네.
그냥 싹 다 우리 로보택시 타고 다니는 사회로 갔으면 좋겠어.
음.
그리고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갖기 시작하고 다른 도시에 사는 사람들도 우리는 왜 오스틴처럼 안 되는 거예요?
음.
왜 우리는 오스틴처럼 안 해요? 우리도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러한 생각이 확산되기엔 좀 시간이 걸릴 거라고 보지만 그렇게 오래 걸릴 거라고 보지 않습니다.
네네네. 음.
그래서 오스틴에서 빠른 속도로 확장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저는 올해 말 정도 가면은 오스틴에서의 우버는 몰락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음.
우버가 몰락하고 내년 정도, 내년 하반기 정도 가게 되면 대단히 많은 차량이 로보택시로 오스틴에서 돌아다닐 거라고 봅니다.
음.
그리고 대중교통을 사용했던 사람들도 많이 이용할 거고요. 미국은 대중교통이 워낙 아, 잘 안, 안, 발전이 안 돼 있으니까요. 그리고 대리운전도 없잖아요.
네네네.
술 먹고 사고도 얼마나 많이 일어나겠어요. 예? 그런 것들도 사라지면서 오스틴이 대단히 대중교통으로서는 많은 다큐멘터리 팀에서도 가서 찍고 방송에서 어, 이런 일들이 좀 벌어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음.
이것이 정책 환경을 좋게 만들 겁니다. 이것이 있어야 정치인들이 어, 로보택시를 다른 도시에서도 어, 허가해 줄 수 있는 사회적인 긍정적인 근거가 될 거예요.
음.
그리고 이것이 있어야 한국에서 그런 여론이 끌어올릴 겁니다. 아, 한국 사회도 로보택시 도입해야 된다.
음.
그때 정치인들에게 좀 어, 도입은 하는데 택시 운전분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할까? 그럼 사회적으로 기금을 마련하자.
음.
이런 논의가 나올 거예요.
네네네.
이런 여론이 형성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이러한 여론과 함께 뭐 일론 머스크는 뭐 규제를 풀기 위해서 직접 내년 중간 선거에 뛰어들겠지만 저는 어, 오스틴에서의 성공 자체가 그래서 제일 중요하다.
음. 네네.
그래서 오스틴의 성공만 보면 이거를 복사해서 control C, control V 하면 되거든요. 네. 그러면 그때부터는 테슬라는 대단히 빠른 속도로 로보택시를 미국 전역에서 확대할 거고 유럽으로 확대할 거고 아시아로 확대할 거고 중국으로 확대할 거고, 그리고 테슬라의 이거 이 에프에스디를 라이센스로 포드라든지 지엠이라든지 현대라든지 기아자동차도 어, 수용할 가능성도 좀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음.
이것이 어, 폭발적인 성공에 지금은 뭐냐면 J-curve, J 곡선으로 이렇게 하는 것, 이걸 보통 지수함수라고 얘기하죠. Exponential function이라고 보면은 바닥은 천천히, 처음엔 천천히 시작돼요. 하지만 성장이 시작되면 수직, 거의 수직으로 상승하죠.
음.
이것이 지수함수의 특징이죠. 저는 어, 로보택시는 지수함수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천천히 가지만 어느 시점을 지나가게 되면 수직 상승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고, 이것은 오스틴에서의 대규모적인 성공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런 면에서 사실 이천이십오 년 미국 오스틴에서는 로보택시가 다니고 있고 한국 동작구에서는 그 기사가 달린 자율 마을버스, 자율주행 마을버스가 다니고 있는 이 지금 사실 지금의 상황이거든요.
음. 네, 네, 마을버스. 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우리는이라는 이제 궁금증이 이제 들거든요.
그건 현대자동차 그룹이 해결해야 될 문제죠.
음,
현대자동차 그룹도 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미국에 있는 에이아이 자율주행 스타트업에도 큰 투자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본, 어, 현대자동차 그룹 스스로도 자율주행을 한국에서 발전시키기 위해서 큰 투자를 하고 있고요. 중국과의 협력을 통해서도 지금 기술을 좀 진화시키고 있고요.
음, 네네,
그래서 현대기아차도 대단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나 아직 격차가 좀 더 심하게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 있고요.
네네, 음, 음, 네네,
어차피 기술이 자율주행이 도입되면 자동차 산업에 큰 질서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네네, 네네,
그래서 현대기아차가 전 잘했으면 좋겠다도 저도 바람이 아주 크고요.
음, 네네, 네네, 네네.
진심으로. 어, 그런데 그 시대의 흐름을 만약에 에, 타지 못한다라면 어, 어쩔 수 없는 거죠.
음.
네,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또한 좀 조바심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우리가 상대적으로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에서 앞서 나갔던 거를 어느 정도 지금 현기차가 어느 정도는 그래도 따라가고 있다라고 전기차 그 자체 그, 그 어, 메카닉으로 봤을 때는.
흐름.
그런데 이제 자율주행이라는 이제 그 스텝으로 봤을 때는 사실 아 우리가 너무 또 에이아이처럼 좀 뒤처진 게 아닌가라는 사실 조바심이 좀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런 것을 X 모양의 X transformation, X 전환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자동차가 많아질수록 아, 여러분 한국에서는 우리는 자동차를 강제적으로 수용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전에 이렇게 말, 말을 통한 어떤 교통수단이 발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산업전환에 그걸 모르는데요.
네네, 음, 네네,
여러분 인류는 이천 년이 뭐예요? 인류가 존재한 이후로 마, 말이 교통수단으로서 사라질 거라고는 한 번도 생각 못했습니다, 여러분. 유럽에서 미국에서 여러분 말이 얼마나 중요한 교통수단이었겠어요.
네네, 그죠.
순평지인 지역에서는. 여러분 뉴욕에서 자동차 있기 전에 어? 십구 세기 말이라든지 이십 세기 초에 헨리 포드가 천구백칠 년에 모델 T를 만들고 나서 오 년 이내까지는요, 이천십 년, 천구백십 년대까지는요, 그냥 뉴욕시는 그냥 말이 마차가 그냥 꽉 찼었어요.
네,
그때 그 누구도 뛰어난 지식인들도 말이 사라질 거라고 생각 안 했을 겁니다.
음,
말을 취미생활로 타거나 스포츠 경기에서 볼 거라고는 생각 안 해봤을 거예요.
음, 네네,
헨리 포드가 모델 T를 컨베이어 벨트에서 만들기 시작하면서 오 년 안에 자동차 가격이 오분의 일로 떨어졌을 때 뉴욕시가 변합니다. 그걸 X, 말이 사라지고 자동차가 올라갔던 거라고 보죠. 저는 지금 어, 이십, 삼십 년의 어떠한 큰 텀으로 해서 내연기관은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내연기관에서는 자율주행이 안 되거든요. 뭐 친환경이냐 아니냐 이건 둘째 문제고요. 내연기관은 역사적인 종말의 길을 가고 있는 거고요.
음, 네,
저는 얼, 얼마 안 남았다고 보고 있어요. 한 십 년?
네,
어, 어, 가고 있는 거고 이걸 이브이가 가지고 올라가고 있는 거죠. 이것도 X자, 어, X 몸의, X자의 모양의 전환이죠.
네,
그리고 이제는 이 에이아이가 안 되는 이브이도 사라질 겁니다.
음,
그리고 에이아이가 되는 이브이가 이걸 이아이브이라고 해요. Electric Intelligence Vehicle.
네네.
이아이브이가 뭐, 뭐 이렇게 해서 올라가게 되는.
네.
그래서 이브이는 사라질 거예요. 뭐가요? 에이아이가 안 되는.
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자동차 타고 다니는 내연기관이 이런 뭐 전기차고 나는 막, 막, 막 출근하면서 운전 막 하고 있는데 옆에 차 보니까 넷플릭스 보면서 저기 저기 뭐야 바디프렌즈 깔아가지고 어? 의자에다가 여기서 안마 받으면서 퇴근하네?
누워 있고. 예.
출근하고. 얼마나 부럽겠어요. 차 바꿔버리지. 음. 그리고 옆에 차는 보니까 출근하면서 차를 갖다가 주차 안 하고 돈을 벌려고 그러는데 얘 돈 벌러 가네. 그래서 할부, 할부 비용을 지가, 자기가 벌어서 되네? 여러분 그 차 안 갖고 싶겠습니까? 물론 모두가 다 그렇게 할 수는 없죠. 그러면 모두가 뭐 택시만 돌아다니고 아무도 이동 안 하면 문제가 되는 것처럼 어느 정도 뭐 그건 과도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출퇴근 시간에 잠을 자도 되는 거잖아요. 그런 어, 시대로 가면 그렇게 그것이 안 되는 자동차는요, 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되기 위해서는요, 자동차에도 여러분 운영체계가 들어가야 됩니다. 노트북에 있건 여러분 스마트폰에 있건. 아, 노트북하고 저 스마트폰의 운영체계가 점점 진화하는 건요, 그 부품에 대한 장악력이 좋아져서 그래요. 음. 내연기관은 부품 수가 너무 많아서요, 운영체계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전기차로 가야 하는 이유는 친환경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그 정도 부품 수에서만 컴퓨터가 에이아이가 하드웨어를 제어할 수 있어요. 내연기관과 powertrain은 에이아이가 제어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죄송하지만 전기차여야만 에이아이가 제어할 수 있고, 우리가 보통 그, 그 안에 있는 걸 컨트롤러라고 하죠. 미들웨어가 들어가 있는. 지금 테슬라도 백 퍼센트 컨트롤러를 운영체계가 장악하고 있지 못해요. 지금 사이버 트럭 정도가 칠십 퍼센트 정도 갔고요. 모델 Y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 갔어요. 이게 백 퍼센트 가야 그것이 내년에 만들어질 사이버캡이 아마 백 퍼센트 갈 겁니다. 모든 컨트롤러라고 하는 미들웨어를 오에스가 장악할 수 있어야 에이아이가 얘에 대한 controlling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야 백 퍼센트 안전한, 인간보다 훨씬 더 안전한 자율주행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뭐 전문 용어로는 에스디브이라고 해서 Software Driven Vehicle. 근데 이런 거는 전문가들이나 쓰는 거고 대중들은 그런 중요하지 않죠. 그냥 에이아이죠. 인텔리전스가 있냐 없냐. 되기 위해서는 오에스가 있어야 돼요. 오에스가 있기 위해서는 모든 부품의 미들웨어가 컨트롤러가 장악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부품 수가 적어야 되고요. 컨트롤러가 적어야 돼요. 수, 숫자가. 이러한 과정으로 가는 과정에서 앞으로의 자동차 산업은 어, 에이아이가 안 되면 팔리지 않을 겁니다. 그 전환이 지금 시작됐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 어, 역사적인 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